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만유를 섭리하시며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립니다. 죄에 빠져 하나님과 원수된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새롭게 하시고 또 새 생명과 평안을 주심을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또 절망에서 소망으로, 그리고 저주와 질병에서 부요와 건강으로 복주시고 형통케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한국기독교 교단총연합회를 통하여 국민 통합을 위한 국가기도회를 개최케 하여 주심 또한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부르심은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을 누릴 뿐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된 채로 죄악 중에서 방황하는 이 세상의 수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인 줄 믿습니다. 지금 이 대한민국 땅의 알코올 중독자 200만 명과 마약 중독자 100만 명이 중독의 후유증 아래 크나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주여, 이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속히 이 모든 죄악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모든 교회에 하나님의 거룩과 화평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가 성령과 말씀으로 무장하여 세속과 물질과 우상숭배에 도전해서 승리하여 이 땅에 알코올과 마약으로 죽어가는 뭇 영혼들을 흑암의 권세에서 이끌어내고 이 민족에 나아갈 방향을 지도하는 영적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지체임을 생각하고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돕고 또 세워주며 격려하는 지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든 화해의 중재자로서 또 치유자로서 빛을 발하여 이 조국 대한민국과 온 세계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널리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모든 교회들을 통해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 민족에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